허브어스는 지구에서 나는 허브를 가지고 화장품을 만들겠다는 의지로 샴푸와 살롱용 제품을 만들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의 가장 주력 시장은 러시아에 있는 모스크바이고 그 밑에 있는 우크라이나의 키예프 그리고 비엔나가 저희의 주력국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있는 이 하얀 제품은 이제 토핑 샴푸라는 컨셉을 가지고 싱가포르에 진출을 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지금 여기 있는 흰 제품은 red ginseng을 소재로 만든 의약외품으로서 지금 비엔나 쪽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빨간 제품은 가장 인기가 많은 프리미엄 제품인데 한방 추출물이 52%가 들어가 있는 제품으로서 모스크바에서 아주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초록 색깔은 그 지루성 두피를 가진 분들에게 많은 인기를 갖고 있고요. 한국에 있는 분들하고 다르게 그 러시아에 있는 분들은 트리트먼트를 짜서 쓰거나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떠서 쓰는 jar 타입으로 되어 있는 트리트먼트를 선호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고, 저희 모든 제품은 살롱에서 사용하는 제품이라서 이렇게 헤어 토닉도 스프레이 건 타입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 것은 snail 크림인데, 이거는 피부의 재생을 돕는 어떤 그런 것이고요. 이 제품은 저희의 차기 컨셉입니다. 손상된 여성들의 모발을 케어할 수 있는 아르간 오일을 가지고 만든 그 제품의 명은 오테라피가 될 것입니다. 저희는 현재 그 3개국에 기진출을 해 있고 현재 싱가포르와 지금 협약을 맺고 있으며 아직 태국에는 바이어가 없습니다. 그래서 태국에 꼭 바이어를 만들고 싶은데 이번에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